짜잔. 이야, <laughs> 네. 또 오늘 또 좋은 소식이 있습니다. 와, 지금 보시는 것처럼 귀여운 새끼 아, 도마뱀 친구들이 지금 부화를 했고요. 보면은 한 마리, 두 마리, 세 마리, 네 마리가 지금 나와 있습니다. 지금 너무 건강하게 상태 좋게 좀 부화를 잘 해줬는데, 이 친구들 여러분 이제 예. 오, 친구 여러분들 이제 제 영상 보셨던 분들은 아실 것 같은데, 바로 드워프 비어디 드래곤이라는 친구들입니다. 아, 이제 그 pogona minor라는 종으로 흔히들 알고 있는 비어디 드래곤이 속해 있는 그 pogona 속에서 거의 가장 최소종, 가장 작은 종이라고 보시면 됩니다. 흔히 이제 뭐 랜킨스 드래곤이랑 헷갈리시는 분들이 있는데, 랜킨스 드래곤이랑은 전혀 다른 종이고 훨씬 더 작습니다. 사실 이제 국내에 몇 마리 없어요. 전에 한번 수입이 들어온 이후로 이제 거의 수입이 들어오지 않고 있고, 제가 알기로는 성체를 데리고 있는 분들도 얼마 없고, 제가 이제 작년에 번식을 해가지고 이제 베이비들을 좀 분양을 많이 했는데, 그때 이제 데려가셔서 아직도 키우고 있는 분들이 어, 있기는 한데 많이는 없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. 얘네가 저도 키워보니까 사육 난이도가 아주 쉽지만은 않은 것 같아요. 왜냐면 이제 어느 정도 안정 사이즈 이상 되면은 엄청 건강한데, 그 전에 어릴 때 조금 어, 탈락률이 있는 편인 것 같습니다. 그 이제 정확한 이유는 모르지만 이제 저희가 그냥 흔히 비어디 드래곤의 사육 온도로 사육을 하다 보니까, 아, 얘네가 이제 비어디 드래곤의 사육 온도보다는 좀 낮은 온도를 요하는 것 같더라고요. 그 이제 비어디 드래곤을 키울 수 있는 온도가 너무 높기 때문에 얘네가 이제 상태가 조금 안 좋아지는 게 아닌가 하는 생각을 했었거든요. 사실 아무래도 이제 사육 정보가 워낙에 없다 보니까 이 키우는 사람들이 없잖아요. 들어온 사례도 없고 세계적으로도 좀 귀한 종이거든요. 그러다 보니까 이제 사육에 대한 정보가 별로 없는데, 이번에 이 친구들, 이 베이비 친구들은 제가 키우면서 조금 가설을 좀 정립해 볼 수 있을 것 같아요. 실제로 이제 작년에 저한테 데려가셔서 지금 잘 키우시는 분들도 저온 사육을 하신 분들은 대부분 좀 잘 키우시더라고요. 너무 귀엽습니다. 이, 이 자식. 어릴 때는 비어디 드래곤이랑 진짜 거의 유사하잖아요. 큰 차이가 없는데, 제가 잠시 뒤에 이제 좀 성체를 보여드릴 텐데, 성체를 보시면 완전히 다르다는 걸 아실 수 있을 거예요. 얘네가 이제 지금 갓 나와서 큰 동물이 건드리니까 무서워하는 거죠. 좀 죽은 척하고 이러고 있는데, 잠시 뒤에 금방 돌아다닐 거고요. 지금 보시면은 다 이제 난황을 제대로 다 흡수한 채로 건강하게, 너무 건강하게 태어나 주었습니다. 알을 이제 막 찢고 나오면서 약간 에너지 소모가 좀 있거든요. 그래갖고 약간 이제 지친 상태라 얘네가 이러고 있, 있기도 한데, 시간이 지나면 다 금방 건강하게 빨빨 다닙니다. 근데 이게 껍질이 다섯 개인데 왜 네 마리밖에 없나 했더니 아래에도 한 마리가 들어가 있었네요. 보니까 이번에 나온 아이들은 다 전에 나온 아이들보다 뭔가 사이즈가 좀 크고 배가 빵빵하게, 예, 좀 더 살이 찌어 있는 듯한 느낌으로 나온 것 같아요. 이제 마지막으로 눈치 보고 있는 다섯 번째 아이까지.
지금 배를 보시면은 흠이 있잖아요. 이거는 이제 난황이 흡수되는 중이라 그래요. 이제 갓 나와갖고 난황이 이제 뱃속으로 완전히 흡수하면 여기가 이제 수납이 됩니다. 이 피부가 저절로 덮이고요. 그러고 나서 이제 사실 얘네가 한동안은 이 몸속에 있는 난황에 있는 에너지로 생활을 해서 하기 때문에 밥을 먹지 않아도 되고요. 난황에 있는 에너지로 완전히 흡수하면은 그러니까 이제 한 며칠 뒤부터 먹이 활동을 시작을 합니다. 이제 보통 어릴 때는 이렇게 약간 신문지 같은 간단한 바닥재를 사용을 하는데, 이제 청결이 또 중요하기도 하고 아직 얘네가 어리기 때문에 분진이나 이런 걸로부터 좀 위험을 피하고자 이런 또 신문지 바닥재를 쓰는 것도 있고요. 비어디 드래곤 같은 경우에 이제 어린 아이들을 합사했을 때 서로 막 꼬리를 끊어먹고 발톱을 잘라먹고 이런 경우가 있는데, 이제 제가 사육해본 바로는 얘네들은 그런 경우가 거의 없더라고요. 여기 보시면은 이 알, 얘 같은 경우는 이제 같은 클러치거든요. 그리고 이제 나머지 두 개는 좀 뒤에 나온 아이들인데 아마 얘까지는 오늘 내일 중으로 부화를 할 것 같습니다. 제가 이 아이들을 이월 이십팔일 정도 산란을 받았고, 오늘이 지금 오월 팔일이거든요. 그러니까 이제 한 두 달 반 정도가 걸린 것 같습니다. 이제 두 달 반 만에 아이들이 지금 부화를 해줬고요. 지금 보면은 이 위에 여기가 이제 엄마 개체인데요. 어, 아빠 개체네요. 얘가 수컷이거든요. 이게 지금 아까 방금 보신 드워프 비어디 드래곤 성체 사이즈라고 보시면 됩니다. 보시는 것처럼 좀 굉장히 작아요. 일반 비어디 드래곤의 아성체 정도 사이즈밖에 되지 않고요. 확실히 랜킨스 드래곤과도 차이가 있고 외형적으로도 차이가 많이 있죠. 랜킨스 드래곤은 이제 성체가 되면서 좀 주둥이가 짧아지잖아요. 그런 게 지금 전혀 없고, 비어디 드래곤과도 달라요. 확실히 비어디 드래곤은 성체가 되면서 좀 뚱뚱해지고 좀 넓적해지는 그런 모습을 보이는데, 얘네는 이제 비어디 드래곤 아성체 때 모습 그대로 약간 이런 얄쌍한 형태로 성체가 되어도 이 모습을 유지를 합니다. 너무 이쁜 친구들이고 아직 morph나 이런 게 개발이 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색깔은 이런 식으로 그냥 어두운 회색, 흑색, 갈색 뭐 이런 색깔을 지금 가지고 있습니다. 얘네가 이제 약간 발색은 변화를 시키더라고요. 그래서 이 색이 좀 밝아졌다, 어두워졌다 이런 거는 조금 있어요. 국내 몇 마리 없기도 하고 이렇게 좀 작은 사이즈로 자라고 번식도 또 쉬운 편이기 때문에 아가마과나 뭐 검게형 도마뱀 좋아하시는 분들에게는 좀 추천해 드리고 싶고, 약간 이제 호주종, 비주류 아, 이런 것도 좋아하시는 분들에게도 좋은 선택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일단은 네, 지금 부화한 베이비 친구들 제가 잘 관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